구독자분 안녕하십니까, 울산 마동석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할 먹방은 어, 울산 남구 달동 속초네 어장에서 어, 새로운 메뉴가 이렇게 또 나왔다 해가지고 와봤습니다. 냉면에다가 코다리회 이런 게 참 들어가기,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 건데 사장님께서 연구 끝에 개발하셨다고 합니다. 비냉 두 개, 물냉 두 개 이렇게 먹방을 하겠습니다. 코다리가 엄청 야들해요. 와, 겨자랑 식초를 안 뿌리고 한번 먹어볼게요. 와, 양념이 모든 걸 다 커버해줍니다. 오징어 순대 이 인분. 요번에는 식초랑 겨자 넣어볼게요. 양이 정말 많습니다. 싹둑. 기본 구천 원이거든요. 정말 양 많아요. 제가 냉면을 많이 먹어봤지만 속초네 어장 냉면 갑입니다, 진짜.
음. 점심 장사도 한다니까, 음. 냉면 말고도 다양한 메뉴들이 많이 있어요. 음. 고등어, 임연수, 뭐 오만 거 다 있어요. 코다리, 명태찜, 오징어 순대. 가운데에서 직접 공수한 겁니다. 음. 도실도실하네. 엄청 커. 아. 아. 자, 오늘 구독자분들, 오늘 울산 남구 달동점 속초네어장에서 이렇게 코다리에 냉면, 비냉, 물냉 이렇게 네 개, 오징어 순대까지 요거 남은 건 포장해 갈게요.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. 사장님께서 심혈을 기울이신 끝에 개발하신 메뉴인데 많은 분들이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. 너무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